현재 쌓아뒀던 클래스로만 추가 뽑기 없이 한번 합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마릴리온. 와, 좋네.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22마리에 14마리, 36마리, 9번 돌릴 수 있네요. 두 번씩 갈게요. 두 번씩. 뭔가 두 번씩 가고 싶네요. 갑니다. 가자!
여신이 잠드는
야! 리온의 한타! 아, 이거 돌려야 돼, 형들. 이제 돌려서 나와야 돼. 오브가 나와야 돼. 오브가 돌려서. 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어차피 신화를 염두를 해두고 있기 때문에 중복 생각하면서 추가 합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참회와 기도는 그대의
두 번째 전설 시도 갑니다! 보여줘!
여신이 잠드는
야! 미쳤어요! 레전드! 야, 미쳤다! 네 번 합성해서 두 마리 나왔어! 자, 여기서 나오면 돼. 교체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레전드 한번 가자! 끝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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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여주세요. 상아탑 입구의 전설. 여러분들, orb up. 제발!
어떠한 시련에도
아,
사자와 같은 용기로 나의 정의를 관철할 것이다.
아, 신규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진짜 이거 안 나와주네. 바츠 램스. 아, 이거 진짜 제품 돈 존나 많이 든다 이거. 한 번만 더 돌려볼게요. 부탁한다. 부탁한다. 여러분들, 오브만 나오면 됩니다. 오브. 신규 두 마리가 나왔죠. 바츠 램스하트와 프린테사. 이번에는 나올 친구는 바로 오브!
타오르는 마법의 불꽃이
아, 씨, 배우라.
없는 미래가 될 것이고 나의 왕국은 영원히 번영할 것이다.
아, 쉽게 가자 진짜. 배우라! 마릴리온 up! 돌렸습니다. Orb up, 마릴리온 up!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마릴리온아, 보고 싶구나. 진짜 마릴리온 가자! 신규 변신!
운명의 순환 안에 처음
아씨! 5분대!
죽음의 파멸도 신께서 정하신 것이다.
아! 이제 한 번 돌릴 때마다 여러분들 100만원입니다. 100만원. 마릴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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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제발. 택진 형님 보라맛은 감사합니다. 다이아 정말 많이 썼습니다. 택진 형님 갖다 바쳤습니다. 마릴리온 나오게 해주세요. 택진이 형 몇 번째입니까 지금 개뽑이. 마릴리온!
끝없는 죽음의 춤
야!
불꽃을 잠재우고
마릴리온!
영원히 침묵하리라.
<laughs> 야! 가만! 여러분들 해냈습니다! 야, 부금 뭐야? 바뀌었나봐 부금. 와, 부금 오지인데? 자, 여러분들 마릴리온. 와, 제법 여러분들 몇 번 했습니까? 3번, 4번, 7번 해가지고 와, 진짜 간신히 나왔습니다 형님들. 자, 마릴리온 확정합니다. 예. 자, 힐 증폭 5%, INT 3, 치저 3%, 불속성 3, PV 무기 데미지 내성 5%, 스킬 데미지 내성 5%. 브라보! 마릴리온 확정. 여러분들 외형을 안 볼 수가 없겠죠 마릴리온.
너희에게 죽음은 영원한 시작이다.
와! 야, 이도류라서 이도류! 마릴리온 개간지 이도류 뭐야? 와, 여전사야. 자, 오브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게 오브 변신.
오. 와, 야, 마릴리온 진짜 이쁘다. 캐릭터. 와, 개간진데요? 와, 마릴리온 여러분 대박입니다. 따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방금 스크라이드 아니었냐? 개순사, 무슨 일이고. 야, 2도 버프 중에 형님들 공속 올라가는 게 있어요? 없지 않나? 모대 모 치명타 10%. 아, 시속이랑 공속이 있구나. 15%씩. 그러네. 그것 때문에 졸라 빠르네 오브. 와, 야, 미쳤다. 와, 야, 이거 넘산데? 이도리 한번 다시 장착 한번 해볼게요. 와, 야, 이도리 진짜 개간지다 형들. 와, 와, 미쳤다 형들. 이도류가 진짜 간지야. 일로 와. 와, 운 좋은 놈. 야, 야, 캐릭터 진짜 잘 뽑았다 형들. 엄청난데요? 이게 이러면 근데 스댐증이 엄청날 건데? 181%야 스댐증이. 변신 때문에 4% 더 올라왔네. 이걸로 물방 썰다 한번 가봐. 야, 투명드래곤님이 마릴리온을 획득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다 우리 드래곤들. 감사합니다. 자, 카스틴 서버 최초가 아닌가 싶습니다 형님들. 야, 원기야 한번 맞아볼래? 지금 시청자분이던데. 뭘 피가 왜 이래. 딱 한 대만 때릴게. 한 대만. 한 대 치기 가능? 마릴리온이라서 근데 얼마 안 아플 거야 이게. 한 대 쳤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laughs> 한 대 쳤고요. 자, 들어갔습니다.
와, 나 225방인데 방어 의미 없지. 투명 드래곤 앞에선 만피도 아니었잖아. <laughs> 자, 여러분들 마릴리온의 위력입니다. 진짜 와, 야, 개간지다. 마릴리온 진짜 너무 간지라서 이게 사냥 효율이 떨어져도 이걸로 사냥하고 싶어. 그 정도야. 어이구, 왜 이렇게 많아. 일로 와. 아, 이게 따이! 이게 각성 그 효과를 못 받으니까. 와우, 좋아요. 와, 너무 이쁘다. 자, 신규 변신 여러분들 마릴리온이었습니다. 자, 전 서버 최초인가요, 여러분들? 예, 일단 방송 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최초가 아닌가 싶네요. 자, 여러분들 신캐 마릴리온이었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윙 모션. <laughs> 안녕. 안녕.